신약성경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 뒤에 곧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읍으로 가시게 되었는데 제자들과 큰 무리가 그와 동행하였다. 예수께서 성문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사람을 메고 나오고 있었다. 그 죽은 사람은 그의 어머니의 외아들이고 그 여자는 과부였다. 그런데 그 성에 많은 사람이 그 여자와 함께 따라오고 있었다. 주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가엾게 여기셔서 말씀하셨다. 울지 말아라. 그리고 앞으로 다가가서 관에 손을 대시니 메고 가는 사람들이 멈추어 섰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젊은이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러자 죽은 사람이 일어나 앉아서 말을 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그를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셨다. 그래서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기를 우리에게 큰 예언자가 나타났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셨다 하였다. 예수의 이 이야기가 온 유대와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지역에 퍼졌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추석 다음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는데 금년은 추석이 빨리 오다 보니까 9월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좀 이른 감은 있습니다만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감사를 가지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그동안 살아오며 겪은 크고 작은 일들을 돌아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명백하게, 때로는 희미하게, 때로는 직접적으로, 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통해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는 이제까지 걸어왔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감사란 무엇일까요? 대학이나 대학원을 졸업하면서 졸업 논문을 쓸 때 보면 맨 앞에 감사의 글을 달곤 합니다. 한자로는 사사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acknowledgement라고 하더군요. Acknowledgement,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논문을 작성하기까지 도움을 주신 분들의 은혜를 인식하고 시인한다, 그런 뜻입니다. 감사란 은혜를 은혜로 알아보고 그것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은혜임을 알게 될 때 마음속에 고마운 마음이 일어납니다. 아주 일상적인 예를 들어서 가게에서 돈을 주고 물건을 사면서 우리가 가게 주인에게 고마워하지는 않습니다. 그 물건에 해당하는 대가를 우리가 이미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내하고 계산하는 종업원이 친절한 태도로 대해주면 우리는 그로 인해 고마운 마음을 가지게 되고 돈 내고 물건을 사면서도 고맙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돈을 내면서 그 돈에 해당하는 물건만을 기대하는데 기대하지 않던 친절을 함께 받게 되었기 때문에, 말하자면 그것은 대가 없이 은혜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고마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건물 출입구로 들어가는데 나오던 사람이나 앞에 가던 사람이 문을 열고 기다려주면 우리는 고마움을 느낍니다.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그렇게 해주었기 때문에, 은혜로 받았기 때문에 고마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새끼밥 공짜로 얻어먹고 집세도 안 내고 살면서도 부모님께 전혀 고마운 마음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은혜로 인식하지 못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철이 들면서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부모에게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은 곧 감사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일어납니다. 그 은혜가 때로는 크고 비범한 일을 통해 은혜가 인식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작고 일상적인 일들을 통해서 그 은혜를 인식하게 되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감사를 모른 채 살다가도 병원에 입원한 환자를 문병하고 나면 왠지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정전 사태를 겪으신 분들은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전기가 들어와 있으며 전기가 나가지 않고 계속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결코 당연한 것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 지금 이 공간에 전기가 들어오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감사하게 됩니다. 지난 여름 물난리와 같은 일을 겪으면서 가까운 곳에서 사람들이 다치거나 손상을 입거나 죽는 것을 경험하고 나면 우리가 건강하게 이 자리에 살아있다는 사실이 결코 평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 얼마 전 미국 동부를 덮쳤던 허리케인 같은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생필품에 대한 사재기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슈퍼마켓이 동나는 일을 겪고 나면 우리 집 냉장고에 먹을 음식이 있고 또 아니더라도 식료품점이나 음식점에 가서 언제든지 원할 때 매일 세 끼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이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고 있고 우리의 코의 들숨과 날숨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때마다 변함없이 산소가 우리의 코를 통해 우리의 몸으로 공급되고 있다는 사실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에 오는 가운데 우리가 탄 승용차나 버스나 지하철 옆으로 수많은 차들이 지나쳤음에도 불구하고 또 매일 초고속으로 움직이는 크고 작은 물체들을 지나치며 살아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나를 향해 돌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살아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알고 보면 은혜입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일들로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 전체는 은혜 위에 은혜로 가득 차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은혜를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배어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또 그로 인해 모든 교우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지난 주일에 이어서 누가복음 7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7장 11절부터 15절까지에는 예수께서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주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난주에 살펴본 백부장의 이야기와 비교해서 읽어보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나고 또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는지, 즉 우리가 어떤 감사의 조건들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들을 어떻게 인정하게 되는지 대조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큰 무리들과 함께 나인이라는 성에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 입구에서 예수는 성을 빠져나오는 장례의 행렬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행렬의 주인공은 한 여인입니다. 12절 중간 부분을 보면 그 죽은 사람은 그의 어머니의 외아들이고 그 여자는 과부였다고 말합니다. 그 죽은 사람에 대해 소개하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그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모든 관심은 그 어머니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의 외아들이 죽어서 장사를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삶의 형편이 어떤지도 본문은 자세히 언급하지 않습니다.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부라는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녀에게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죽어서 더 이상 가정을 지탱해 주지 못합니다. 농업이 중심이던 고대 사회에서 남편을 잃은 아내는 경제적 기반을 잃고 처절한 생존의 위기에 내몰리게 됩니다. 그런 그녀가 유일한 희망을 걸 수 있는 것이 그녀의 외아들입니다. 힘들더라도 어떻게든지 살아남아서 아들을 반듯하게 키워내면 그 아들이 그녀의 노후를 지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아들은 그녀의 유일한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어떤 원인으로 어떤 과정으로 죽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외아들이 죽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그녀의 모든 희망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생존의 버팀목이 사라져버리고 맨몸으로 인생의 바닥에 내려앉아버린 처절한 현실, 그것이 이 여인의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녀와 함께 성을 빠져나오는 장례의 행렬은 한 젊은이의 죽음보다도 아들을 잃은 한 과부의 상실과 절망을 함께 아파하는 위로의 행렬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뒷부분을 보면 그 성의 많은 사람이 그 여자와 함께 따라 나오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예수는 가던 길을 멈추고 그 행렬을 멈추어 세우십니다. 그런데 13절을 보면 예수님의 관심은 그 행렬이나 죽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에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장례 행렬을 보시거나 누워있는 시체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를 보시고 그녀를 가엽게 여기셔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아라. 그리고 예수는 앞으로 나아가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여기서 관으로 번역된 소로스라는 말은 관보다는 들것에 가까운 말입니다. 그것은 제대로 형식을 갖춘 그럴듯한 장례식이 아니라 대충 들것에 시체를 뉘어 매장지로 향하는 가난한 사람들의 장례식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는 죽은 아들의 시체가 뉘어있는 들것에 손을 대십니다. 그것은 정결법에 배치되는 행동입니다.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5장에서 한센병 환자의 몸에 거침없이 손을 대서 그를 고치셨듯이 예수는 그 시체가 누인 들것에 손을 대고 그 죽은 사람을 명하여 일어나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그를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었다. 이렇게 본문은 기록합니다. 모든 이야기는 그 어머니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 여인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이 이야기에서 예수는 그 여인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외아들을 살려내시고 그녀를 처절한 생존의 위기로부터 구해내십니다. 명백한 은혜입니다. 명백한 감사의 조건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처럼 명백한 은혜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로 이러한 명백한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뜨거운 감사를 경험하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감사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감사할 만한 일인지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에서 감사할 때도 있습니다. 지난번 설교에서 살펴본 백부장의 이야기가 그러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에 나오는 백부장은 한마디로 아쉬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로마 제국을 대변하는 막강한 권력과 피점령지 사람들을 위해서 회당 하나 정도 지어줄 수 있는 정도의 경제적 동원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그가 예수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하긴 했지만 그 자신이 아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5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는 유대인들을 위해 회당을 지어주었으므로 자기 종의 병을 고치기 위한 치료비를 이미 지급한 것이나 마찬가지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는 크게 고마워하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러한 상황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작은 스케일로 주판알을 튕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를 하나님의 능력의 소유자로 알아보았고 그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히 필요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안 되는 사람으로 그 자신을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은혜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감사가 나옵니다.
사실 어찌 보면 자기 자신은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종의 목숨을 자기 목숨처럼 여길 때 그는 은혜를 필요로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입니다. 마치 자녀의 학비를 대기 위해 부모가 빚을 내듯이 백부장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인식할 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백부장이 경험한 은혜에 참여하면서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백부장의 종의 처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종은 백부장이 예수께 치료를 요청했을 때 이미 거의 죽을 지경이 되어 누워 있었기 때문에 자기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자기 몸처럼 여기고 그를 위해 동분서주한 백부장 덕에 그 종은 죽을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이처럼 우리를 위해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가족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나와 관계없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긍휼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은혜의 통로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기 위해 부모라는 존재를 사용하시고 나에게 사람됨을 가르치기 위해 스승이라는 통로를 사용하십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 우리의 흔적이 스쳐 지나가는 구석구석에서 나를 위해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감사절을 지내면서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기억해내고 우리에게 그들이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나 자신이 그러한 은혜의 통로가 되리라 다짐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은혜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 감사의 주객이 전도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백부장을 위해 예수께 찾아 나왔던 유대인의 장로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 7장 4, 5절을 보면 그들은 예수께 나와 백부장을 위해 간곡하게 탄원을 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 회당을 지어주었으므로 그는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을 대변하는 그 대단한 사람이 자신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주고 물적 지원을 해준 것에 대해서 유대 장로들은 고마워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이 그렇게 고마워하는 이유는 은혜를 인식하기 때문인데 그들이 보기에 그 은혜는 권력과 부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정치적인 사람들은 보상을 기대하며 권력과 부를 사용합니다. 그런 사람들로부터 받은 것은 어떤 모양으로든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그것이 유대인의 장로들을 움직이는 보상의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거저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은혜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백부장은 단지 그 은혜의 통로 역할을 했을 뿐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거대한 현실의 위력에 감사할 줄은 알지만 그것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백부장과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감사의 두 가지 경우를 대조해 보았습니다. 그들은 둘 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한 사람, 그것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배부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필요성을 모르는 사람, 그들이 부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받을 위안을 이미 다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백부장과 과부는 둘 다 가난한 사람의 표본입니다. 그들은 은혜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 즉 가난 가운데 있었고 그 가난 가운데서 그들을 배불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감사의 근거입니다. 그래서 백부장과 과부는 우리의 감사의 두 표본이 됩니다.
죽었던 외아들을 다시 얻은 나인성 과부처럼 절박한 생존의 위기에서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깊은 감사가 우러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편에는 백부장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세밀하게 관찰하여 식별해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의 감사는 이 두 기둥 사이 어느 지점에 있을 것입니다. 어느 지점에 있든지 감사의 핵심은 은혜를 은혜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감사란 그 은혜에 대한 인간의 반응입니다. 따라서 은혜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면 그리스도인의 예배와 삶의 핵심은 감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감사를 담아 우리가 매주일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일주간 삶을 통해서 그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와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격과 기쁨이 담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배를 통해 또 일주일간 삶을 통해 그 감사와 감격과 기쁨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이 그것을 점검하고 다시 확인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나인성 과부와 같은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은혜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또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의 일상을 지탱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그로 인해 감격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 주변에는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주는 고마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매주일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일주간의 우리의 일상이 이러한 감사와 감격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